한번 돌아다녀 보려고 했는데 회원가입을 먼저 해야 그 회원증 발급받아서 여기를 이용할 수 있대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다 돌아보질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방법을 알았으니까 여기에서 회원가입하고 직원한테 발급증 받고 그렇게 하라고 하네요. 예, 다음에 한번 같이 이용해 봐요. 여기 이용증 발급 이렇게 써있네. 이용증 발급. 그래도 이렇게 멋진 전시품을 봐서 다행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한번 여길 회원증 발급받아서 한번 해볼게요. 감사합니다.